자, 교과서 수2 문제풀이 백삼십팔 페이지 팔 번 풀어봅시다. 팔 번. 다음 합을 구하라. 그래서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사분의 일 더하기 루트 사 더하기 루트 육분의 일 더하기 루트 구십팔 더하기 루트 백분의 일의 합을 구하라 이거야. 그러면 일반항을 구해야 되잖아. 일반항. 분자는 분의 일, 분모는 루트 이사육팔, 루트 이사육팔, 루트 이엔 플러스 뒤에는 사육팔십, 사육팔십, 이엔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너는 아 시그마 k는 일부터 몇 가지야? 이부터 백까지면 이, 사, 육, 팔 짝수니까 오십 개인데 구십팔이자 하나 착 빠지니까 마흔아홉 개. 예, 루트 이케이 플러스 루트 이케이 플러스 이분의 일 이거 하면 되잖아. 그럼 넌 유리화하는 거잖아. 유리화하면은 유리화할 때 어차피 뒤에 거 앞에 거 뺀 게 위에 분자에 와야 돼. 근데 그 양수 오는 게 좋잖아. 그러니까 이거 큰 거, 큰 거가 먼저. 그지? 아. 이케이 어차피 이케이 마이너스 루트 이케이 플러스 이 이렇게 들어올 거 아니야. 그러면 마이너스 뒤가 뒤가 더 커버리니까 얘를 거꾸로, 그러니까 이렇게 쓰자는 거지. 이케이 플러스 이 플러스 루트 이케이 분의 일 이렇게 쓰고 유리화를 해버리면 네가 응? 뭐야? 분자는 루트 이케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루트 이케이 들어가고 분모가 요거 또 곱하니까 합차 제곱차 해가지고 이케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케이 이렇게 나오잖아. 그지? 그러면 이렇게 빼면 뿅뿅 이잖아. 이. 이분의 일에 넣어. 그러니까 너는 아 이분의 일 시그마 k는 일부터 사십구까지 루트 이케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루트 이케이잖아. 그지? 어, 그럼 이건 몇 칸 차이야? 상수가 빵! 이 빼면 이! 계수가 이, 이분의 이, 일! 한 칸 차! 그지? 한 칸 차. 그럼 넌 작은 이분의 일에 작은 거 작은 거 집어넣어. 큰 거 큰 거 집어넣어. 그러면, 그러면 루트 이 곱하기 사십구 더하기 이. 그럼 얼마야? 백이네, 백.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뭐야? 이분의 일에 백이니까 루트 백이니까 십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이분의 십 마이너스 루트 이.